와, 이 문구가 정말 마음에 들어요.
<laughs> 남편이 좋아하는? <laughs>
하고 싶은 대로 해라. 시간은 금방 흘러간다.
네, 안녕하세요.
예쁜 댓글도 달아주시면 약간 좋아요.
약간 좋아.
아, 네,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아침부터 무슨 이렇게 힘자랑을 하고 계세요?
아니, 장박을 오래 하려면 장작이 많이 들거든요.
아, 이걸 다 직접 패시는 거예요?
예, 예. 종종 주워 와가지고 장작을 가끔 패고 있습니다.
아, 아니, 초면인데 제가 돌쇠야 할 뻔했잖아요. <laughs> 그나저나 장작은 다 베었느냐?
예. 오늘 분량은 다 팼습니다.
아, 오늘 분량?
<laughs> 예.
아니, 얼마만큼의 장작이 필요한 거예요? 이 장박을 하려면?
뭐 장박을 하게 되면 장작이 많이 필요하니까 제가 798일째 장박을 하고 있거든요.
네. 798일째요? 잠시만요.
예, 예.
1년이 365일인데 3년째신가요?
예, 2년이 좀 넘은 거죠. <laughs> 예, 예.
2년이 좀 넘으셨다고요? 아니, 그렇게 장박을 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혹시 집이 없으세요? 어떡해.
집은, 예, 서울에 있고요.
아, 있으세요?
예, 예. 별장식으로 여기다 이제 텐트를 쳐놓고 장기 숙박 캠핑 장박을 하고 있습니다.
아, 별장의 의미로 쓰고 계시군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아니, 직장은 또 서울에 있으실 거잖아요.
예, 그래서 저희는 예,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만 여기 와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아, 주말만요?
예, 주말만 그렇게 있습니다.
근데 보통 장박한다고 하면 일주일 내내 있다고 좀 생각하지 않나요?
예, 그렇게 하는 캠핑장도 있는데 캠핑장마다 좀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캠핑장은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만 운영을 하더라고요.
아, 주말만요?
예, 예, 예.
어머, 그렇게 해서 지금 2년이 좀 넘으신 거군요.
예, 798일째입니다.
아이고, 이곳에서만 지금 798일째요.
<laughs> 예, 예.
떠나지 않으시는 이유가 있나요?
이 캠핑장에 처음 저희 아이가 태어났을 때 첫 겨울을 겨울장박으로 저희가 아이가 했거든요.
네. 아이를 굉장히 강하게 키우셨네요.
<laughs> 그때부터 인연이 돼가지고 쭉 해오다 보니까 여기 캠핑장에서 쭉 해오게 됐습니다.
스파르타로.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아, 저는 사실 그 장박이 상당히 좀 생소하거든요. 보통 캠핑하면 한 뭐 1박 2일, 길게 있어야 2박 3일 뭐 이러고 접고 또 다른 데 옮기고 이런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예.
근데 장박을 한다. 저는 어떤 매력이 있길래 이렇게 한 곳에서 오래 머무를 수 있는지 좀 그게 궁금하거든요.
장박, 저희도 처음에는 이제 캠핑을 할 때는 전국 장박 공국을 다녔는데 새로운 곳에 가서 이렇게 경치를 즐기는 것도 재밌지만 한 곳에 정착해서 이 좋은 이웃들과 함께 보내는 것도 재미가 있거든요.
네. 네. 아, 그래요?
그리고 이제 애들이 어리니까 계속 텐트를 치고 걷고 하기가 좀 힘든 면이 있어가지고 이 쳐놓고 주말에만 오기 때문에 텐트 설치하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또 장박을 하게 됐습니다.
네. 아, 아, 굉장히 넓거든요? 이 장소는 이렇게 본인이 정하는 건가요?
예, 원래 자리가 있을 때는 본인이 정하는데 요즘 같은 경우는 자리가 없어가지고 빈 자리에 딱 찾아서 들어가셔야 됩니다.
네. 네. 아, 그래요? 그러면 어떻게 선점하신 거예요, 이 자리를?
이 자리를 몰라고 한 1년 정도 걸렸어요.
예?
저 옆에 자리에서 6개월 있고 요 뒤에 자리에 6개월 있다가 여기 있는 분이 나가시길래 1년 전에 일로 올라오게 됐습니다.
네. 네. 아, 그렇게, 이게 원하는 자리에 들어갈 수는 없고, 기다렸다가 들어갈 수 있는 시스템인가 봐요?
여기가 자리가 제일 좋아가지고 노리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한 1년 기다렸다 올라왔습니다.
아, <laughs> 야, 아니, 근데 상당히 넓어가지고, 아, 일단 터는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view도 상당히 좋은 것 같고요.
예.
예, 명당자리네요.
예, 예.
예, 예.
<laughs> 예, 그래요.
그나저나 지금 텐트를 봤는데, 약간 제가 아는 텐트랑 좀 모양이 다르거든요?
예, 예.
좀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예, 텐트가 이거는 차고지용으로 나온 텐트인데 대형마트에서 저희가 이거를 구입했어요.
네. 네.
그래서 제가 텐트를 두 개 쓰고 있는데 저쪽에 보시는 건 침실용 텐트, 요거는 이제 식사를 주로 하고 앉아있는 거실용 텐트, 이렇게 두 개를 씁니다.
네. 아. 아, 이 텐트도 두 개, 세 개 막 이렇게 마음대로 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 자리가 나와가지고 그 두 개를 치게 됐고요.
네. 네.
거실용 텐트를 사용하는 이유는 그 결로 때문에 그래요.
별로요?
예, 텐트 안에서 음식을 하면 천장에 습기가 차거든요. 그리고 물이 흐르기 때문에 저희는 침실용 텐트에서는 음식을 일체 안 하고요.
그렇죠. 네. 아.
거실용 텐트에서만 음식을 합니다.
아, 그렇군요. 아니, 근데 거실용 텐트라고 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상당히 공간도 넓고 일반 텐트랑은 아예 모양 자체가 다르니까 사용하실 때 진짜 굉장히 넓고 좋으실 것 같아요.
예, 예. 이제 사용하는데 불편함은 없고요. 또 튼튼해가지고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근데 좀 특이한 점은 보통 텐트 하면 바닥을 이렇게 신발을 벗고 들어가는 그런 형식으로 생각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여기는 그냥 신발을 신고 들어가게 되어 있네요.
예, 그 경우는 이게 자갈이 밑에 깔려져 있는데 비가 오게 되면은 그 물이 찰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렇죠.
이 자갈이 한 7, 8cm 정도는 위에 깔려져 있어요. 그래서 비가 와도 물이 다 자갈 밑으로 흘러가요.
네.
그래가지고 안에 이제 습기를 조절할 수 있어서 자갈이 있는 그런 곳에 사이트를 치게 됐습니다.
아. 아. 이야, 확실히 장박을 오래 하신 분이라서 뭔가 이렇게 말씀하실 때 굉장히 막 신뢰가 가고, 예, 뭐 하나하나 다 노하우가 있으시네요.
그런가요? <laughs>
야, 여기 안에 이 장박하시는 분들 중에서 좀 최고참이신 것 같은데 맞습니까?
아, 여기는 이제 오래 장박하신 분도 많아가지고요.
네.
한 저처럼 한 2년 되신 분도 되게 많아요.
한 상병 정도 되시나요, 그러면?
예, 그럴 것 같습니다.
상병 정도?
<laughs>
<laughs> 자, 그러면 내부를 보고 싶은데 거실이라고 하셨잖아요.
예. 예, 예.
뭘 어떻게 꾸며놨는지 궁금해요.
예.
네, 들어가 볼까요?
예, 그럼.
네네.
<laughs>
짠! 와우! 대박! 우리 집보다 더 따뜻해요!
그런가요?
이거 무슨 일입니까?
<laughs>
아니, 이렇게 따뜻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요.
아니, 저 좀 이해가 안 가는데 텐트가 텐트잖아요.
<laughs>
어떻게 집보다 더 따뜻할 수 있어요?
아무래도 따뜻해야지 마음의 여유가 생깁니다.
네. 아니, 저는 사실 이 지금 바닥도 그냥 자갈바닥이잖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렇게 따뜻할 수가 없는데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텐트 할 때 여기 보면 이게 등유난로 같은 것도 사용을 해주고요.
네.
이 겉에 이제 단열도 신경을 써줘서 텐트 밑에 테두리를 다 이게 돌 같은 걸로 눌러줬거든요.
네. 네. 아, 찬바람이 들어오지 않게.
예, 예, 예.
아, 그런 또 팁이 있었군요.
예, 예.
그나저나 내부를 살펴보니까 그냥 일반 가정집 거실 같습니다.
예, 그렇죠.
아니, 아무리 장박이라고 해도 이런 <laughs> 책장, 이런 선반 이런 거 이런 거 갖다 놔도 돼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저희도 처음에는 우드 제품이나 이런 선반을 많이 갖다 놨는데 여름철에 이제 곰팡이 피고 막 그런 경우가 있어가지고 이게 철제를 다 선호하게 되더라고요.
네. 아, 그렇군요. 아, 좀 괜찮으니까 그냥 솔직하게 얘기하시면 안 돼요? 서울에 집 없으시죠? 어디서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아니, 이게 집 살림이지 이게 무슨 장박 살림입니까? 아니, 이렇게 살다 보면 이렇게 집 살림처럼 되나 봐요.
처음에도 저희가 짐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는데 하나 둘씩 갖다 보니까 점점점 짐이 늘어나서 이렇게 되더라고요.
네. 아니, 근데 진짜 좀 캠핑 분위기가 물씬 나긴 납니다. 왜냐면 일반 거실하고 다른 게 요 테이블이에요. 보면 진짜 그야말로 캠핑 테이블이잖아요.
예, 예.
야, 여기를 보니까 아, 캠핑 거실 맞구나 싶습니다. 이 안에는 어떤 살림들이 있나요?
여기는 뭐 난방기구도 있고요.
네.
그 뭐 음식할 수 있는 조리기구들도 있고요.
네.
예, 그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 이제 음식을 해서 드셔야 되는데 뭐 이렇게 싱크대가 있거나 이러진 않잖아요. 텐트다 보니까.
예, 예.
그런 부분은 어떻게 해결하시는지도 궁금해요.
그러니까 이게 겨울에 장박을 하면 많이 움직일수록 좋습니다.
네.
<laughs> 그래야 덜 추워요.
그게 무슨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 싱크대는 한 70m 정도 걸어가시면 있거든요.
아, 이 안에서는 안 되고?
예, 안 됩니다.
아, 아니 저기 뭐 없는 게 없이 다 있어가지고 여기서도 막 이렇게 물을 쓸 수 있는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닌가 봐요.
예, 화장실 갈 때도 70m를 걸어가서 하루 종일 생활하면 그냥 한 10,000보는 그냥 걸어요.
아, 다이어트는 더. 아, 그렇군요.
예.
그럼 이 안에는 지금 그냥 기본적인 조리 정도 할 수 있는 정도인가요?
예, 조리는 여기 있는 이제 화력 좋은 요 버너로 이렇게 하고 있고요.
네.
뭐 생활하는데 크게 불편함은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이런 전구에 들어오는 전기는 어디에서 지금 오는 거예요?
아, 전기는 이 사이트마다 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그 단자함이 있거든요.
네.
거기에 코드를 꼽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진짜 재밌는 게 바닥이에요. 보통 바닥에 뭘 깔지 않습니까?
예, 그런 경우가 많죠.
근데 좀 귀찮으셨나 봐요. 그냥 이렇게 자가리에다가 그냥 이렇게 자가리에다가 거실을 차리셨네요.
예, 그 거실형 텐트의 경우에는 이게 여름철이나 그럴 때 비가 오면 비가 잘 이렇게 내려갈 수 있게끔 자갈을 깔아 놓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여기 자갈이 한 7, 8cm 정도 돼요.
아. 네.
그래서 비가 오거나 그러면 물이 그 밑바닥으로 이렇게 흘러가기 때문에 이 윗부분을 이렇게 건조하게 이렇게 뽀송뽀송한 자갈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 아, 그렇습니까?
예, 예.
바닥을 까는 것보다 그게 훨씬 유리한가 봐요.
예, 그렇게 해서 사용하고요. 자갈은 이제 추가로 이게 밟다 보면 자갈이 이렇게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밑이 보일 수 있거든요.
네. 이렇게 헤쳐지면은 땅이 보이잖아요.
예, 예. 그럴 경우에는 자갈을 사장님께 부탁해서 좀 얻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추가로 깔아줍니다.
네. 아, 요렇게 덮을 수 있을 정도로.
그래서 한 6개월에 한 번씩은 자갈 작업을 다시 위에다 덮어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부지런하게 하셔서 여기가 자갈자갈하군요.
아, 예, 그렇습니다.
예.
<laughs>
근데 아까 말씀하신 그 좀 화장실 문제나 약간 그 이제 개수대를 써야 될 때, 요럴 때만 조금 귀찮아지는군요.
예. 근데 오래 하다 보면 그것도 운동이다 생각하고 생각하면 크게 불편함은 없어요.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아, 치우지 않아도 알아서 이렇게 흘러내리게끔.
예, 그래서 잘 무너지는 경우가 거의 없어서 그런 것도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오. 그러면 처음부터 이렇게 장박을 하실 때 이 텐트를 거실 텐트로 사용하셨나요?
아니, 처음에는 저희가 이제 일반 천막으로 된 그런 타프 비슷한 형태를 사용했는데요.
네.
겨울이 춥다 보니까 예, 요 차고지형 텐트를 구입해서 사용하게 됐습니다.
오. 뭐 차이점이 있을까요?
그 차이점은 이제 네 군데가 다 막아져 있는 면도 있고 이 프레임이 튼튼해가지고, 그러니까 장박 텐트의 가장 중요한 점은 안 무너져야 됩니다.
네. 아. 안 무너져요. 아니, 봉변을 당할 수 있는 거군요.
저도 처음에는 무너질 거라 생각을 못 했는데 저도 한 8년 전에 한번 무너진 경험이 있는데 의외로 자주 봐요, 무너진 텐트를.
네. 오. 아, 그래요? 아니, 눈이 그렇게 무겁습니까?
예, 예. 그렇게 무겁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 튼튼한 걸 찾다 보니까 차고지 텐트를 사용하게 되셨군요.
<laughs> 예, 예, 그렇습니다.
아, 보면은 굉장히 편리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앞에도 지금 투명 그 비닐로 이렇게 열리고 닫히는 문을 해두셨는데 이것도 이 차고지 텐트에 원래 있는 것입니까?
아, 이거는 원래 없는 거고요.
네.
제가 이거 직접 만든 겁니다.
만들었다고요?
예, 예. 일반 방풍 비닐 치는 거를 구입을 해가지고 이 사이즈에 맞게끔 사가지고 재단을 해가지고 만들었어요.
네. 네. 어머, 세상에 솜씨쟁이시네요. 아니, 저는 누가 봐도 그냥 이거 차고지 텐트 사면은 있는 문으로 생각했는데 저 자석까지 만드셨어요?
예, 이게 세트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저도 추워가지고 막 궁리를 하다가 이렇게 만들어 보니까 겨울철에 편리하더라고요.
네. 네. 이야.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니까 이 차고지 텐트며 이 방풍 문이며 정말 살라고 살라고 <laughs> 정말 생존을 위한 정말 그 피나는 눈물겨운 어떤 그 노력과 사투가 막 느껴집니다.
맞습니다. 살아야 합니다. <laughs> 예, 장박에도 여러 캠퍼 스타일이 있는데 저는 생존입니다.
네. 아니, 근데 저는 이렇게 생존까지 걱정해야 할 정도로 좀 힘들고 귀찮은데 굳이 장박을 왜 하세요? 아니, 편한 집 있잖아요, 서울에.
예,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또 장박은 장박이 준 또 아름다움이 있어요.
네.
그게 그런 좋은 감정이 훅 들어올 때가 한 번씩 있거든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삶을 살 때도 맨날 행복한 게 아니잖아요.
네.
어느 날 문득 아, 행복하다 이렇게 느끼는 순간이 오거든요. 그런 맛에 장박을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 이런 비유가 맞을지 모르겠는데 예를 들면 이제 서울집 있고 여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맨날 이제 소고기만 먹으면 질리니까 가끔 주먹밥 먹으면 소고기가 그리운 것처럼 여기서 있다 보면 집이 그리워지는 그런 겁니까?
그렇죠. 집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돼요.
<laughs>
싱크대가 바로 앞에 있고 화장실도 바로 앞에 있고, 그리고 삶에 많은 도구가 필요치 않구나, 그런 걸 알게 됩니다.
오호. 아, 그렇군요.
물욕이 좀 사라져요. <laughs>
아하. 내려놓는 마음.
예, 예.
자, 이제 거실 텐트는 다 구경했으니까 침실로 사용하는 텐트를 한번 볼까요?
예, 예.
네. 어머, 이 텐트도 특이해요.
예, 예. 저희 침실용 텐트로 쓰고 있는 텐트입니다.
아, 좀 눈물이 나는데. 아, 이게 많이 힘드신가요?
그러니까요.
아니, 어쩌다가 이 비닐이 이렇게 덮여져 있나요?
<laughs> 비닐이 겉으로 보기에는 이렇게 보여도 단열 효과가 엄청 좋습니다.
네. 아, 단열 효과 때문에?
예, 예.
아니, 그렇긴 한데 <laughs> 보통 텐트 정도로도 그냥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는 생존 캠퍼기 때문에 <laughs> 따뜻한 거를 최우선으로 여깁니다.
아, 이거 진짜 그야말로 그 비닐하우스에 치는 그 비닐이잖아요.
예, 이게 비닐하우스에 치는 그 비닐입니다. <laughs> 비닐을 칠 때도 딱 보시면 스킨에 완전히 밀착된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 공간이 한 40, 50cm 떠 있어요.
네. 이거 일부러 이렇게 띄워놓으신 거예요?
예, 왜냐하면 환기도 중요하기 때문에 공기의 순환이 돼야 되기 때문에, 왜냐하면 겨울철에 아예 난로를 피기 때문에 산소가 소모되잖아요.
아, 네.
그 소모된 산소를 충전을 계속 해줘야 되기 때문에 딱 붙이시면 안 되고 이렇게 한 50cm 정도 쫙 둘러서 쳐주시면 됩니다.
아. 아니, 근데 죄송한데 제가 시골에서 자라가지고 이게 너무 익숙한 비닐이기도 하고 이 밑에 이 물호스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예.
이것도 <laughs> 비닐하우스 가면 세트로 있는 애거든요?
이게 그 농협용 호스로, 예, 물을 논에 받을 때 쓰는 <laughs> 호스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논에 물 댈 때 쓰는 호스가 여기 왜 있는 거냐고요.
예, 보기는 슬퍼 보이지만 이게 기능이 아주 많습니다.
네. 무슨 기능이 있나요?
그러니까 여기 밑에 스킨 바닥으로 이제 바람이 들어갈 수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이 호스 안에 자갈이 들어있어서 그 무게로 비닐이 이렇게 눌려지게 돼요.
네. 네.
그러니까 예, 자갈이 들어있습니다.
아, 이 안에 자갈이 있어요? 아, 이걸로 이제 완전히 눌러주는 1도 공기가 안 통하게.
예, 예. 일은 안 통하고 많이 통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아, 근데 이런 아이디어는 어떻게 생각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여기 보시면 이게 물통으로 사각형 2리터짜리 물통으로 사용하다가 이게 물통 자체는 무게가 낮기 때문에 좀 길게 가서 전체적인 무게를 늘려주니까 이 고정이 더 잘 되더라고요.
네. 네.
아니, 보니까 다른 집들은 거의 다 이 2리터짜리 물통을 많이 주변에 둘러 놓으셨더라고요.
예, 예.
근데 좀 유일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그 논에 물 대는 호스 쓰시는 분은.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이게 본인의 아이디어인가요?
아, 제가 한 것도 다 다른 캠퍼들 한 거를 다 참고해서 한 겁니다.
아, 좀 이렇게 많이 해보신 분들은 이런 노하우가 다 있으시군요.
예, 제가 해서 이렇게 한 것도 있고 다른 분들 거 모방을 해서 한 것도 있고.
근데 너무 재밌는 게 이 물호스도 사이즈별로 있어요. 좀 얇은 애가 있고 더 두꺼운 애가 있고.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다른 캠퍼님이 장박 접을 때 두고 간 거예요. 요거는 제가 한 거.
<laughs> 아, 이게 물려주고도 가나요?
예, 그러니까 호스의 크기도 다 다릅니다.
<laughs> 아, 제가 계속 웃어서 너무 죄송합니다. 이 생존을 위해서 정말 필요한 건데.
예.
예, 예. 아, 근데 좀 너무 이렇게 뭐라 할까, 친근하고, 저는 이제 또 시골에서 자라서 많이 보던 그림이어가지고 이질감이 전혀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 방송을 보시면 슬퍼하실 수도 있겠는데 어머니 따뜻합니다.
아유, 어머니.
따뜻해요.
아유, 아들, 아들.
<laughs>
왜 이러고 살아, 왜 이러고. 좋은 집 놔두고, 이거 아니에요?
예. 근데 들어가 보시면 엄청 따뜻하고 좋아요.
그래요. 그러면 일단은 제가 또 비닐하우스 따뜻한 건 알거든요.
예. 예, 예.
한번 들어가서 얼마나 따뜻한지 한번 직접 느껴보겠습니다. 네.
아시죠?
어디로 들어가야 돼요, 근데 이거? 아니, 출입문이 없어요. 아니, 저쪽에 있네?
예.
진짜 이런 불멍을 좀 하고 싶었거든요. 오늘 제가 소원풀이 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나저나 이 주변에는 혹시 편의시설 같은 게 있나요?
아, 이 캠핑장에는 편의시설이 잘 되어 있고요.
네.
여기에 매점도 있고요.
네.
또 키즈 카페도 있어요.
키즈 카페가 있다고요?
예, 예. <laughs>
키즈 카페는 저기 도심에 나가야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아이들이 편리하게 실내에서 놀 수 있게 키즈 카페가 준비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편리하게 놀 수 있고요.
오. 아.
또 운동장도 준비되어 있어서 거기서 축구나 뭐 배드민턴 이런 것도 할 수가 있어요.
네. 아, 그러면은 날씨에 영향 받지 않고 실외든 실내든 열심히 놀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겨울에 이제 실내 키즈 카페가 있으니까 실내에서 놀 수가 있죠.
네. 아니, 여기는 이렇게 보면 볼수록 약간 부모들의 천국 같은 그런 느낌이 있네요.
그렇죠. 아이들이 이제 자기 아이들끼리 나가가지고 놀다 보니까 부부만의 시간을 더 즐길 수가 있는 면도 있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사실 도심에 있는 집에서는 아이들 봐주느라고, 예, 어른들이 이렇게 잘 쉬지 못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여기에서는 좀 그런 걱정이 없나 봅니다.
예, 또래 친구들도 많고 그러니까 알아서 자기 또래 친구들 만나서 놀고 오니까 부모들은 더 편하죠.
근데 제가 아까 이렇게 골목골목 보니까 아이들이 막 딱지치기도 하고요.
아, 예, 예.
<laughs> 보니까 막 엄청 잘 놀더라고요.
예, 저희 어렸을 때 골목 문화처럼 아이들이 뭐 만나서 딱지도 치기 놀이도 하고 뛰어다녀 놀기도 하고 그렇게 놀고 있어요.
네. 네. 야, 그쵸. 우리 때 진짜 막 거의 해 뜰 때 나가서 해 질 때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예, 그래서 텐트에 있으면 아이들이 뭐 누구야 놀자 이렇게 해요.
아, 진짜요? <laughs>
<laughs> 그럼 나가서 놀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야, 아니 보면 지금 말씀하셨다시피 주말을 이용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다고 했잖아요.
예, 예.
그래도 이렇게 한번 와서 단박을 좀 하고 싶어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그런 단박 캠핑족들은 전혀 여기를 이용할 수가 없나요?
여기 캠핑장이 한 120면 정도 되는데 거의 다 장박으로 채워져 있어가지고, 근데도 뭐 종종 나는 자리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캠핑장 사장님한테 <laughs> 여쭤보시고요.
네. 아, 네. <laughs>
보통 오시는 경우에는 막 새벽 5시 정도에 와가지고 금요일날, 여기가 선착순이거든요.
아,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새벽 5시부터 와가지고 기다리신 분도 있고 그렇게 해서 이용을 하신 경우가 있더라고요.
오, 네. 그게 정말 오래오래 여기 이렇게 계신 분들은 정말 약간 이렇게 터줏대감 같이 그냥 아예 그냥 여기에 터를 잡고 쭉 사시는 분들 같으세요.
그렇죠. 저도 이제 798일째 하고 있지만 저처럼 오래 하신 분들도 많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서로 서로 이제 친분도 있고 또 마음이 이렇게 평온한 게 있어요.
여기 저희가 이게 전세 계약을 해도 2년 계약이고 갱신을 해야 되는데 여긴 그런 것도 없나 봐요.
여기는 보통 이제 3개월 처음에 계약을 하고요.
네.
그 다음부터는 이제 달달이 사용료를 지불하시고 이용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럼 뭐 기한 제한은 없습니까? 뭐 어떤 집이 예를 들면 뭐 너무 장기간 있으면 또 다른 분들도 이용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예, 예.
그런 제한은 없나 봐요.
아직까지 그런 제한은 없는데 또 새로운 분들도 많이 오셔서 이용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예. 일단은 뭐 자고 뭔가 이렇게 해먹고 이런 거는 다 되는 것 같은데 문제가 이제 씻는 거잖아요. 오늘 씻으셨어요?
예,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샤워를 했고요. <laughs>
<laughs> 아니, 어디서 샤워합니까?
예, 여기 캠핑장은 그 샤워 시설이랑 그 개수대, 싱크대가 깨끗해요.
아, 되어 있어요?
예, 다 되어 있고 직원 한 분이 계속 치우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거의 집만큼 깨끗해요.
그래도 야외에 있는 샤워장인데 춥지 않겠습니까?
근데 또 뭐 따뜻한 물 틀어놓고 하면 괜찮거든요.
잘 나와요, 따뜻한 물?
예, 따뜻한 물도 잘 나옵니다.
오, 그럼 뭐 샤워하는데 문제는 없겠네요.
근데 좀
우리 집은 따뜻한 물도 잘 안 나와요.
<laughs>
진짜로요. 저 그래가지고 그 있잖아요. 이렇게 그 뭐지? 냄비 같은 주전자 같은 데다 물 데워가지고 샤워하고 그래요.
진짜예요?
네.
진짜요?
네, 진짜로요.
<laughs>
<laughs> 저 여기서 살고 싶네요.
오늘 가시기 전에 샤워 한번 하고 가세요, 여기서.
네. 아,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이렇게 또 설명을 듣다 보니까 이 캠핑계 5성급 거의 호텔 수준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여기는 제가 처음 9년을 왔을 때부터 항상 사람이 많았거든요. 처음 9년 전에 왔을 때도 저희도 선착순으로 왔는데 7시에 왔는데 못 들어온 적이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때도 이렇게 규모가 컸나요?
예, 그때도 규모가 컸고 사람들도 정말 많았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거의 장박들이 하니까 이제 저는 장박을 하고 있으니까 선착순을 할 필요가 없죠.
네. <laughs> 마음이 굉장히 편안한 느낌이 있으세요, 지금.
<laughs> 예, 그리고 시설도 좋으니까 5성급 뭐 캠핑장으로 해가지고 유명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렇군요. 하면 진짜 좋으세요?
네.
와, 이 문구가 정말 마음에 들어요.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해라.
남편이 좋아하는? <laughs>
시간은 금방 흘러간다. 와, 정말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사시는 두 분 같아요.
네.
시간도 그렇게 금방 갔나요?
그럼요. 어느새 애들이 저만큼 컸네요.
아, 진짜요. 아니, 근데 시간이 금방 흘러간다고 해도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면서 보낸 시간이기 때문에 예, 그렇게 후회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그쵸.
네.
다 추억이 남잖아요.
<laughs> 추억도 남고 이런 것도 남고.
예. 그쵸.
<laughs> 이거는 이제 뭐 선물하실 건가요? 아니면 또 이렇게 멋진 테이블을 만드실 건가요?
테이블도 만들어서 <laughs> 남편이 옆에 두고 쓰겠대요.
네. 아, 그래요. 예. 어우, 정말 멋진 작품이 이렇게 또 탄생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귀여워.
지쳤어, 놀아서.
마지막으로 귀여운 척 한번 해봐.
<laughs> 와, 진짜 제대로 불멍인데요. 아우, 따뜻해. 아니, 오늘 사실은 정말 탤런트 정정아 씨가 이 장박지 캠핑장을 좀 알아봐 달라고 해서 저는 일을 하러 왔는데 일이 아니라 힐링을 하고 가는 것 같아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그냥 잘 먹여주시고 잘 따뜻하게 해주시고 돼지 감자로 웃음도 주시고. <laughs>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오늘 제가 너무 두 분 이렇게 가족과 함께 쉬시는데 좀 이렇게 방해가 되지 않았나 좀 죄송하기도 하고 그런데요.
네, 저도 뭐 촬영을 해서 하루 종일 재밌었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그리고 이제 장박 캠핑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뭐 많이 알진 못하지만 소소한 팁들을 알려드렸으니 좀 도움이 되셔서 많은 장박 인구가 좀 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예, 예.
오히려 장박 인구가 늘면 좀 이게 오히려 장박을 하시는데 불편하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경쟁이 너무 치열해지니까.
여기 말고.
그래도 장박을 하면서 가족 간의 관계도 돈독해지고 이런 좋은 점들이 있으니까 또 화목한 게 좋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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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화목할 수 있도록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네. 우리 아내분은 어떠셨어요, 오늘?
매번 같은 장소에 오긴 하지만 즐거웠어요.
매번 같은 장소에 오죠.
<laughs>
아, 즐거웠어요. 아니, 근데 솔직히 이렇게 장박을 하다 보면 이 오는 손님들이 좀 반갑기도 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어때요? 제 생각인가요?
아,
<laughs> 제가 손님이라서 어떻게 좀 포장 좀 해보려고. <laughs>
지인들이나 뭐 친구분들 가끔 초대하는 경우도 있고요.
네.
왜냐면 좋은 분위기가 좋은 곳이니까 가족 간의 정도 나누고 이렇게 화목하게 지내라고 가끔 지인들도 초대하기도 합니다.
네. 혹은 또 이제 그냥 정말 쉼이 필요해서 어디에서 장박한다 얘기 안 하고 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 느낌도 있는데 어때요?
그렇죠. 조용히 혼자 또, 아, 저요?
솔직하게, 솔직하게. 네.
아직까지 뭐 어디든 장박한다 얘기를 해본 적은 별로 없어요. <laughs> 근데 엄청 많이 물어보더라고. 예, 울까봐.
올까봐 쉬어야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가족 간에 돈독하게 장박하셔도 여기 말고 다른 캠핑장으로 좀 가시면 <laughs> 좋지 않을까.
네.
여기 너무 많아 지금.
아, 너무 솔직하셔서 좋네요.
예, 예.
예. 우리 하준이랑 하민이는 어때요? 오늘 좀 누나가 방해되지 않았어요?
저는 아니요.
어땠어요?
저는 재밌었어요.
아, 진짜요?
엄청. 애들이랑 놀고도 왔어요.
놀고도 왔어요. 우리 하민이는요?
원래 평소랑 똑같았는데 오셔서 좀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아, 정말, 아니, 아이들이 참 마음도 따뜻하고 긍정적이고 뭔가 이 장박 캠프를 통해서 길러진 아이들은 좀 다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죠.
크게 될 아이들 같아요.
<laughs> 어떻게 크든지 뭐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겠죠.
아, 그래요.
예.
아니, 진짜 하고 싶은 대로 해라라는 그 문구를 상당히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그렇게 지금 살고 계신 거죠?
뭐 나름은 제가 생각한 대로 하고 싶은 대로 살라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까?
예, 예.
우리 정정아 씨가 사실 장박 캠프를 해보진 않으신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얘기만 듣고 좀 정정아 씨에게 해줄 수 있는 어떤 조언이 있을까요? 처음 도전이실 텐데.
어디를 보고 얘기하면 될까요?
카메라 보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네, 저기.
<laughs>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시간은 금방 흘러갑니다. 벌써 6개월 때 시작했던, 6개월, 생후 6개월 때 시작했던 제 아들도 벌써 8살이 됐어요. 금방 시간 흘러가니 최대한 빨리 시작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좀 저희가 현실적인 얘기를 또 안 나눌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누리고 싶은데 금액이 어떻게 되는지 비용도 궁금합니다.
예, 그 장박지마다 좀 차이는 있는데요.
네.
여기 장박지 같은 경우는 기본 3개월을 장박을 하셔야 되고요.
네.
한 달 추가될 때마다 32만 원씩 이렇게 지불하고 있고요.
아. 네.
단박의 경우는 하루에 5만 원씩 그렇게 지불을 하셔야 됩니다.
아. 생각보다 그렇게 비싸지는 않네요.
예, 그렇죠.
네. 오. 그러면은 한 달에 32만 원이란 얘기예요?
예, 예.
그러면은 보통 한 주에 3일을 있다 가시는 거잖아요.
예, 예.
헉? 그러면 거의 하루에 3만 원도 안 되는 금액이라고 봐야 되나요?
그러니까 1박으로 따지는 거니까 단박으로 오면 1박에 5만 원, 장박은 1박에 4만 원 이렇게 해서 10,000원 정도가 이제 한 회당 할인이 되는 거죠.
네. 아, 그렇군요.
예, 예.
헉, 그 정도면 4인 가족이 이렇게 넓은 장소를 이용한다.
생각하면 정말 착한 가격 아닌가 싶습니다.
그것도 그렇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 딴 데 여행을 안 가거든요.
네.
그러니까 여름 같은 데 휴가를 가고 가을엔 단풍놀이 가면서도 돈을 많이 쓰잖아요.
그렇죠.
저희는 1년 내내 여기이기 때문에 여행 경비가 하나도 안 들어요.
아, 그런 또 장점이 있네요.
그렇게 보면 장박 비용이 비싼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들, 우리 하준이, 하민이는 1년 365일 여기 오는 거 불만 없어요?
네.
예.
야, 아이들이 훈련이 잘 돼 있어요. 야, 교육을 제대로 시키신 것 같습니다.
원래는 재미없었는데 언젠가부터 계속 하다 보니까.
재미가 생겼어요. 이야, 진정한 캠퍼가 됐네요.
오. <laughs>
제가 오늘 느낀 이 장박 캠프의 매력을 정정아 씨에게 잘 설명해서 정정아 씨가 용기를 내서 도전하게끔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꼭 그래 주십시오.
네, 여러분 응원해 주세요.
<laughs>